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 부품 생산이 예년보다 빨라졌고 이르면 십이월, 내년 일월 출시 전망이라고 하네요. 삼성전자가 차기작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시를 서두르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부품 생산이 다음 달로 당겨진 것으로 알려지자 출시 역시 예년보다 빨라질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Wow, what an amazing day.
시월 십육일 아이티 전문 트위터를 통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실제 양산을 시작했다면 일월 초 발표할 수 있을 것이라며 지금 대량 생산에 들어가면 향후 몇 주간은 액세서리를 포함해 디자인이 유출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양산 준비에 나서면서 갤럭시 노트 이십일 역시 곧 출시될 예정이라며 갤럭시 노트 이십일은 내년 일 분기 또는 이 분기 초에 출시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상반기에 갤럭시 S 시리즈, 하반기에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출시해왔습니다. 갤럭시 S 시리즈는 이월에서 삼월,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 팔월에서 구월 중에 공개됐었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이 같은 공식을 깨고 조기 출시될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갤럭시 에스 이십의 판매 부진을 만회하고 화웨이가 미국 제재로 주춤하는 동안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해 나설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 노트 이십는 망하는 건가? 아님 싸게 처리? <laughs> 삼성전자가 올해 갤럭시 에스 이십, 갤럭시 노트 이십 외에도 사-, 갤럭시 폴드, Z 폴드 투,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지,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등을 내놓으면서 주력 제품이 상하반기 출시 공식이 사실상 깨질 것이라는 관측은 꾸준히 제기된 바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와 관련해 가장 관심이 집중되는 부분은 S펜 탑재 여부입니다. 그동안 외신을 중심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최상위 모델에 S펜을 탑재할 수 있다는 전망이 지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S펜을 탑재하기보다는 S펜 입력을 인식하는 기능이 적용될 것이라는 관측이 대체적입니다. 초고속 충전 지원 여부도 주요 관심사입니다. 네덜란드 아이티 매체 갤럭시 클럽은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시작으로 내년에 출시될 일부 제품에 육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육십오 와트 충전 기술이 적용될 경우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삼십 분에 완전 충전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칠오와 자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엑시노스 이천백이 탑재될 전망입니다. 엑시노스 이천백은 오 나노 공정이 적용된 제품으로 기존 최상급 칩셋 엑시노스 구백구십보다 훨씬 강화된 성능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벌써 출시가 이제 두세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 서둘러야겠네요. 좋은 소식이 있으면 또 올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